먹갈치입니다. 이거 한 줄로 그냥 싸놨어요. 5미짜리고요. 3.8부터 4.8까지 뭐 여러가지 4.1, 4.2, 4.4 막 그래요. 자, 샘플로 4.41kg 한번 재볼게요. 보편적으로 4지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한 상자에 5미짜리고요. 자, 밴댕입니다. 회감 가능하시고요. 이건 한 상자에 18.5kg고 얘는 10kg예요. 그 다음에 아귀 4미짜리입니다. 17.6에서 18.3, 16.7 되네요. 그 다음에 6미짜리 18.7kg, 그 다음에 20.2kg, 19kg, 17.8kg 그렇습니다. 그 12미짜리예요. 이게 한 상자에 기본적으로 지금 24kg, 25kg, 23.6kg 이거 얼음까지 넣으면 택배에서 안 받아줍니다. 이 박스에 지금은 택배에서 너무 많이 막 받으면 안 되니까 이거 소량으로 나눠버립니다. 나눠서 맞춰서 판매할게요. 10kg, 11kg, 뭐 10.7kg, 9.9kg 겁니다. 회로 드실 때 항상 말씀드리면 바로 드시지 마시고 그 뭐예요 그거? 그 쌈장에다 해서 드시면 됩니다. 그 가자미 10미 10kg, 그 다음에 10미 13kg, 그 다음에 얘는 35미 8.6kg, 얘는 10미 그렇습니다. 붉은 메기입니다. 12.4kg 6미에 12.5kg, 12.6kg 그러고요. 10미에 15.7kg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는 또 12.6kg 나오고요. 자, 그 다음에 백조기 30미 7.5kg부터 6.3, 7.7, 8.4 왔다 갔다 합니다. 그 다음에 70미짜리 백조기 8kg부터 8.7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그렇게 안 커요. 80미짜리인데 크기가 섞여져 있어요. 57mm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차이가 있어요. 이런 거 엄청 큰데 좀 작은 것들은 또 이렇게 더 작은, 이렇게 작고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자, 등택어 볼게요. 아이고, 자, 암치고요. 세 마리에 6.0, 6.8, 8.0, 7.0, 뭐 7.2 그렇습니다.